제가 운동 속옷은 굉장히 막 쿠팡에서도 시켜보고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시켜보고 이전에 컨텐츠로도 굉장히 진심으로 여러 번 다뤘었는데 그 엉덩이 쪽에 있는 레깅스가 다 늘어나면서 뒷면에 티팬티가 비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. Y존 티나는 걸 피하시려면 무조건 이게 Y존 모양을 본따서 만든 거라서 레깅스를 입었을 때도 티 안 나게 해줘서 입은 날에는 자신감 있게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했던 실수들을 구독자분들은 하지 않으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안녕하세요, 은비입니다. 오늘은 운동할 때 입는 속옷에서 자주 하는 실수에 대해서 언급을 드리려고 합니다. 실제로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가장 많이 받았던 악플이라고 하긴 그렇고 가장 좀 되게 신경 쓰였던 댓글들이 이 속옷에 관한 언급들이었거든요. 속옷도 여러 가지를 시도해봤지만 굉장히 그 부분에 있어서 고충이 있었고, 저도 처음에 레깅스를 입고 운동하면서 그리고 요즘도 정말 실수를 많이 했거든요. 제가 했던 실수들을 구독자분들은 하지 않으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첫 번째로는 뒷면이 다 비치는 티팬티예요. 여성분들이 레깅스를 입을 때 속옷을 티나게 하지 않기 위해서 많이 입는 것들이 티팬티인데요. 물론 막 보편적이진 않지만 운동을 자주 하는 여성분들 중에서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티팬티를 입으실 거예요. 저도 이제 운동을 하면서 심리스에서 티팬티로 옮기기도 했었었는데, 이렇게 보통 티팬티를 입을 때 뒷면이 거의 천이 없으니까 팬티 라인이 티가 나지 않아서 여성분들이 많이 입으실 거예요. 하지만 여러분들이 엉덩이를 늘리는 동작, 스쿼트 하강 자세 또는 깊숙이 앉게 되면 그 엉덩이 쪽에 있는 레깅스가 다 늘어나면서 뒷면에 티팬티가 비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. 특히 이거는 어두운 곳에서 헬스하시는 분들보다는 자연광이 비치는 낮에 이렇게 해가 비치는 창이 있는 곳에서 운동을 하실 경우에는 꼭 체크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. 이 부분은 본인이 앞면에서 봤을 때는 안 보이고 뒷면에서 엉덩이 이완 동작 시에 늘어나기 때문에 꼭 평상시에 운동하실 때 영상으로 한두 번씩은 체크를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로는 Y존의 부각인데요. 제가 이게 진짜 스트레스예요. 체형상 제가 Y존이 되게 많이 부각이 되는 체형인데 진짜 처음에는 관리를 못해서 좀 힘들었어요. 의도적으로 Y존이 부각되는 레깅스를 입은 게 아니었는데 레깅스를 입으면 이너웨어를 정말 신경 쓰지 않으면 티가 나더라고요. 특히나 티팬티 중에서 얇은 걸 입으면은 그 부분에 티팬티가 끼어 들어가면서 너무 티가 많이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부분 팁을 드리자면 Y존 티나는 걸 피하시려면 무조건 가운데에 봉제선이 있는 레깅스는 피하시는 게 좋고요. 두 번째는 이너 입으셨을 때 앞부분을 되게 잘 신경 써서 관리를 해야 합니다. 그래서 Y존을 보정해줄 수 있는 팬티를 이너웨어를 신경 써서 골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세 번째로는 잘 잡아주지 못하거나 꽉 조이는 스포츠 브라인데요. 이 구독자분들이 저한테 스포츠 브라를 많이 추천을 물어봐 주셨어요. 이 하이 서포트라던가 쇼크업소버처럼 잘 잡아주는 스포츠 브라를 제가 추천해 드렸었는데, 그런 스포츠 브라를 제외하고서는 일반적인 운동복 브랜드에서 나온 top이라고 하는 제품들은 기본적인 이너웨어인 브라보다도 가슴을 잘 받쳐주지 못해요. 이 부분은 제가 굳이 말로 설명드리지 않아도 일반적인 운동복에서 나온 패드만 붙어있는 top을 입어보셨으면 다 느끼실 거예요. 그래서 운동을 하실 때는 상의를 꼭 신경 써서 입어주셨으면 해요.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번 처진 유방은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상의는 하의보다 더 신경 써서 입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이때 잘 잡아주는 것을 고려해주시면 좋고, 그러면서도 나는 답답한 게 싫다 하시면 답답하지 않으면서도 잘 잡아주는 브라를 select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운동할 때 입을 수 있는 속옷을 추천드려 보려고 하는데요. 이 제품은 제가 여러 번 찾아보면서 고른 제품이라서 한번 추천받은 대로 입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바로 언더바 제품인데요. 이게 흥미로운 게 엔지니어가 제작한 맞춤 핏 심리스 속옷이라고 해요. 보통 직장인들이 운동을 많이 하는데 운동할 때 그리고 일상에서 둘 다 입을 수 있는 속옷을 찾다가 개발하게 되었다고 해요. 제가 이 제품을 광고하게 된 이유는 첫 번째로는 제품이 되게 마음에 들었기 때문인데요. 제가 운동 속옷은 굉장히 막 쿠팡에서도 시켜보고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시켜보고 이전에 컨텐츠로도 굉장히 진심으로 여러 번 다뤘었는데 제 기준을 만족시키는 제품이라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키고 싶었어요. 이게 저만의 기준이 아닌 게 이 브랜드가 한 달 기준으로 반품률이 일 퍼센트 미만이라고 해요. 여러분들한테 어떤 점이 특히 좋았는지 말씀드려볼게요. 브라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보면 원단이 이중 덧댐 처리가 되어 있고요. 보통은 한 겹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세탁하거나 하면 금방 늘어지기 마련인데 이건 그렇지 않아서 좋았고 운동할 때도 짱짱하게 잘 잡아줬어요. 브라 패드 같은 경우에도 너무 두껍지도 않고 얇지도 않고 딱 적당한 두께감이어서 좋았고요. 가슴을 감싸주고 무엇보다도 통기성이 좋다는 느낌을 받았어요. 잘 잡아주는 브라들은 어, 잘 잡아준다는 장점이 있지만 보통 살짝 답답하거나 갑갑한 느낌이 있는데 제가 그걸 좀 잘 못 참거든요. 이건 편하기도 해서 요새 정말 자주 입는 애착템이에요.
제가 키 백육십구 센티미터에 칠십오 D컵인데 L보다 M이 더 잘 맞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
이 삼각 팬티 같은 경우에는 진짜 완전 좋았는데요. 제가 말씀드렸던 Y존 보정을 확실하게 해줘요. 이게 여기 보면 하트 패드 부분이 있어서 그렇더라고요. 이게 Y존 모양을 본따서 만든 거라서 레깅스를 입었을 때도 티 안 나게 해줘서 입은 날에는 자신감 있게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은 사각 팬티인데요. 사각 팬티는 제가 집에서 진짜 자주자주 입어요. 티셔츠 한 장에 이것만 입고 있어도 진짜 편하고 잠이 잘 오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생리 중에 이렇게 사각 팬티를 불편하지 않게 입을 수 있었어요. 생리 중에는 사실 위생 팬티 아니면 삼각 팬티를 입어도 좀 불안하잖아요.
이제 그런 마음을 딱 잡아주는 팬티죠. 제가 이번에 광고를 하면서 언더바에 요청을 드려서 언더바 측에서 핑크힙 응비 제 영상을 보고 구매하신 구독자분들께 배송 메시지에 핑크힙 응비라고 기입하시면 사은품을 주신다고 해요. 이 기간은 영상 업로드 후 한 달 이내고요. 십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운동하실 때 좋은 언더바 티셔츠를, 오만 원 이상 구매하실 때는 압박 서포트 밴드를 준다고 하시니까 한번 도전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. 만족하실 거예요. 그리고 한 가지 이벤트를 더 준비하셨는데요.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언더바를 체험하고 싶으신 이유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총 다섯 분을 추첨해서 언더바 브라 그리고 하츠패드 삼각 팬티를 드리겠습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. 안녕.
Everybody will be on me, wanna join me when I take a shot. I'll be the center of attention like I was some kind of astronaut. Cause I'm shooting for the moon tonight and I got a feeling I'm gonna crash some stupid party. Tear the ceiling down in front of everybody. If someone's pouring up a drink, I'm calling shawty. I'm gonna find a crown so I can put it on me. Swinging from the chandeliers, I won't be sorry. I got a feeling I'm gonna crash into this party.
I'm just an accident waiting to happen like.